아, 엄청 기분 좋다 여기. 진짜 휴양지다, 휴양지. 아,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유카 복구는 오빠이케도 일칸지?
いい感じ。
<laughs> 오늘은 저희가 어디를 갈 거냐면 이즈시, 이즈시에 가서 바다에서 빠져서 놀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제 가슴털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제 차밍 포인트. 저는 일단 이 누마즈 항구로 가서 카이센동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벌써부터 사람이 많아. 와, 사람 엄청 많아. 여기 누마즈 항구입니다 여러분. 저기 누마즈 항구에서 유명한 그 전망대라고 하... 전망대? 와, 근데 여기 카이센동 미세가 딱 쌍하루네.
全部美味しいっしょ。
소소. 와, 여기 밖에서 뭘 구워 먹을 수도 있네. 이렇게 조개 같은 거. 여기 저희가 가려고 했던 식당인데 사람이 많아서 딴 데 가야겠어요. 코코 하이루까?
うん。
이나이토모. 그냥 아무데나 가도 맛있을 것 같아서 여기로 택했습니다 저희. 아, 미세가 싹상하루네. 원래 들어오시면 가게가 엄청 많아요.
美味しそう。キュンキュンごせんえん。
하라우. <laughs> ここれ。
わお。ゆうかこれ。
うん。
これは牡蠣。わかる？牡蠣はさ、これ。
아, 굴. 카키가 이때. <laughs> 기대되는구만. 참신이.
ちょっと。
기가 막히는군. 뭐 깜빼. <laughs> 고맙네. 아, 진짜 나 맥주 광고 들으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하, 크림이 진짜 미쳤다.
え、ゆうかこれ好き。
これ好き？이거食べてもいいよ。これ何？
しらす。
しらす？うん。うーん。あ、なんでもいい。그러니까全部食べて。
え、いい、いい。
いい？
ちょっとでいい。
ちょっとでいい？うま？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これ好き？辛い？
食べてるか。
え、いくら美味しいのに。
이거 그냥 먹어도 되나? 음. 확실히 다르다. 오늘 이거 먹고 힘낸다. 今日これを食べて頑張る。 <laughs> 음, 육즙 미침. 육즙이라고 해야 되나? 와, 今日の朝ごはん成功. 저희는 여기 이즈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두 시라 가지고 체크인은 못하고 지금 잠깐 이 바다를 보러, 오늘 수영할 곳. 근데 여기 오는 길에 느꼈는데 저희가 저번에 갔던 게로역? 게로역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길이. 어, 엄청 한적하다. 어, めっちゃ綺麗 유카.
うん。
이게 진짜 이 날씨에 실제로 봐야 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連れてくれてありがとう 유카.
いいよ。
음, 뭔가 진짜 딱 사람이 엄청 많지도 않고 엄청 적지도 않고 놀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희를 카, 저희는 카페 가가지고 세 시까지 좀 있는 다음에 체크인하고 다시 수영복을 갈아입고, 그러면 지금은 잠깐 카페로. 하, 진짜 너무 예쁘다. めっちゃ綺麗。僕が시즈오카です. 저희가
うん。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이즈시.
最初にまず。
오늘 저희의 숙소. 어, 와, 엄청 커.
すごい。
와, やばい.
こう、見ちゃったり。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저희 방 정상균 상 삼화. 방은 이렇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여기는 욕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유카노 비키니見して. 오, かわいい. 어, 후킹 하루네.
うん。
오, 지어서. <laughs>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사실 잠옷인데 제가 유카한테 선물한 잠옷. 아따, 기분 좋구만. 오늘 저와 유카의 컨셉. 수영복 안 챙겨온 놈, 비키니 챙겨입은 귀여운 유카. 여기는 아이스크림 파는 가게. 아, 또 아이스크, 아이스 타볼까? 와, 미쳤다. 유카 미쳤다. 여러분, 이게 온센이래요, 온센. 와, 気持ちよさそう. 아, 엄청 기분 좋다 여기. 진짜 휴양지다, 휴양지.
아, でも 어, 反対じゃ. 아, これだ. <laughs> ここがにひゃく.
うん。
어, おいしい?
うん。うまい。
음, 정말. 근데 일본 분들은 塩?塩かけて食べるともっと美味しい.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何これ、気持ち悪い。
어, 아, 気持ち悪い本当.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이, 나뭇잎, 나뭇가지가 엄청 많은데? 오, 요, 気持ち. 와!
あ、ししししゆうかに、ゆうかにちょうだい。
忘れた。 오, 気持ち.
気持ちいい。
여러분, 근데 여기가 이게 강에서 이어져 오는 거라 여기 들어가면 되게 차갑거든요?
めっちゃ冷たい、気持ちいい。
음, 気持ち. 음. 오, 이, 혼돈이 여기 배온천. 맞지? 와, 와, 진짜 미쳤다.
ちょっとだよね。
와, 바다와海と温泉なんて.
ちょっと。ねえ、贅沢だね。
そうそう. 그냥 온천하고 바다 들어가고 온천하고 바다 들어가는 거에 반복이다. 쓰레기는 챙겨가자. 여기 진짜 초강추. 조금 오는 길이 힘들지라도 그냥 진짜 너무 좋다. 아타미 해변도 봤었지만 여기가 훨씬 더 훨씬. 그럼 저희는 칠 층에 대욕탕이 있어서 목욕을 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냥 요약했는데 예약했는데 어, 우리 호텔 위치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이마 유카 메차스키 메차 찌메타이? 와, 찌메타이네. 그럼 저희는 목욕하고 오겠습니다. 아, 저희는 원래 식당을 갈라 했었는데 여기 식당이 다 빨리 닫고 여기가 되게 좁아요. 그래서 갈 곳도 별로 없고 오늘은 그냥 편의점에서 간단히 사 먹기로 했습니다.
好きなだけ買って。
오케이.
もうこれがないよ。
大事なのこれ。
음, めっちゃ美味しいもの.
めっちゃ美味しい。
이게 유카가 저한테 추천한 진짜 맛있다고 하는 라면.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하는 라면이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うわー、見て。
오, 맛있어.
うん。
과연 유카가 추천한 이 라면 맛은? 마지와 스프. だけだけする?
うん。
진짜うまい。
<laughs> コンビニでこれってやばくない？
そう。これが一番高かった。
ななひゃくえん。
칠, 팔천 원 하는 거네.
あ、キュンキュンの嫌いな麺だ。
음, うまい。
お前ら、本当？
음,
だってこの前の優香の大好きなラーメン屋さん、キュンキュンななてんだっけ？ろくてんだっけ？
ごてん、ごてん。<laughs> 한번 食べて。
うん。うん。
おいしい？
うん。
<laughs> 진짜 약간 돼지 육수 진하게 끓인 맛. 아무튼 전 오늘 유카랑 같이 유카가 잔뜩 사준 콤비니 음식과 막 이런 것들과 같이 유카랑 좋은 밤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まずは。
어제 昨日一人で食べた。
うん。らしいから食べたくなっちゃったよ。
그래서
うん。やっぱうまい。
やっぱうまい。
うん。
자, 그러면 저는 유카랑 즐거운 만찬을 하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ありがとう。
うまい。